물러나시오.
자유통일연대 주최로 고영일 그 변호사를 모셔다가 차별금지법에 대한 특강을 듣습니다.
망했던 저 남미 베네수엘라처럼 아르헨티나처럼 대한민국이 공산주의 사회주의로 망하는 길을 접어서고 있습니다.
네.
다시 탈북주가 다시 청주가 넘어서게 되어지면은 다시 청주가 넘어서게
좀 그런데도 좀 오셔서 좀 청주 지역을 많이 좀 홍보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예,
대한민국의
내려왔습니다.
예,
살 길이 없어지는
041호가
예,
것입니다.
먼저 주에 혼자 내려왔거든요.
청주시민 여러분, 우리
예,
네, 혼자
자한민국 우리 대한민국이
맞습니다. 예, 예.
내려오셨는데, 우리가 같이 지원해서, 예, 셋이서 내려왔습니다.
수십 년간 이루는 대한민국이 망해서야 되겠습니까? 대한민국이 망쳐서야 되겠습니까?
아유, 잘 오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네.
예,
모두 4.15 부정선거를 온
수고 그동안 많이 하셨고요.
예,
국민이 알고 수사에 함께
저희도 계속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예, 지원
동참해 주시기를
좀
열심히
간절히
서로
하겠습니다.
소망합니다.
커뮤니케이션이 돼가지고
청주시민 여러분들은
네,
우리 그 이제 실내 집회하는 거,
일어서세요. 가짜 부정선거
네,
실외 말고 실내 집회하는 것도 좀 홍보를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분연히 일어서시고 통찰하시고 함께
네,
예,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청주시민 여러분들이요,
공성감 TV였습니다.
네, 네.
일어서세요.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의 사회 공산주의로 하는 길을 함께 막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름다운 대한민국이십니다. 아름다운 대한민국을 우리 모든 국민들이 일어서게 여러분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아서 함께
청주 분이 있어요, 여기?
청주,
힘을 하고 지켜 나가야지만 될 것입니다.
아니, 여기. 공성감.
아니요. 지금요, 이거 녹화예요, 녹화.
녹화지.
예.
4.15 4.15 부정선거를 우리 국민들이 이 부정선거를 수사하고 석방시키기 바랍니다.
셋이다 넣어.
자, 힘내세요.
서울에서 오신 거예요?
힘차게 힘내세요.
네.
아, 저분은 여주라고 그러는데?
아니요. 서울이, 아, 저기 남양주.
남양주,
예, 저기, 양주.
양주, 남양주.
예.
근데
변호사님, 그 사진 한번 찍어줘. 여기 그 사진 하고 사진이 하나.
아, 예, 예. 같이 가시죠.
왜?
같이 가세요.
아까 사진 하나도 안 찍혔어.
안 찍혔어요?
예.
어떻게 해서 그러지? 내 걸로 찍어서 보내드릴까?
아, 오셔.
그래, 그렇게 하시든지.
예.
정말.
신이 나.
아, 저는 괜찮아요.
중간에 찍어서.
찍을까요?
아, 내가 7월 28일 오시라고 그랬어.
네? <laughs>
7월 28일이요?
예.
문도 좋은 이 강산 위에.
뭐 연락처 있으면 하나 주고 가세요.
네. 행군이라네.
아유, thank you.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톡방 같은 데
감사합니다.
예?
없어요, 목사님? 톡방 같은 데 톡방에 거기다 보내드리면 돼요.
있어요, 있어요. 있는데, 서로 연락처 있으면 주고, 예.
제가 저 핸드폰.
줘봐요.
아유, 아니, 아니, 아니. 잘못했어요.
아, 우리 좋은 분 만났네.
제가 목사님 번호는 제가 거기다 저장을 할게요. 목사님 오시면.
예, 010 7668 7714 한명희.
7713 제 걸 다니까 한명희 목사님요.
예, 예, 예. 예, 여기서 왔네, 여기서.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사진 찍은 거 보내주셔야지.
예.
야, 플러스.
영어는
영어, 영어, 영어.
아,
네. 됐습니다.
저한테 한번 눌러야지 내가 보내드리지.
예, 예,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이게, 아까 사진 찍은 거는 집사님 거 아닌가?
예, 그래. 예. 손대현 목사요, 손대현 목사.
청주.
예, 청주. 그 같이 저기 저 같이 하니 일하니까 연락하시고.
네네.
아, 근데 서울에서 여기 오기가 쉽지 않은데
<laughs>
어떻게 알고 오셨어?
우리 0415님이 먼저 주에 오셨잖아요.
공사이로?
예.
어.
그래서
집이라 목사님.
아, 예, 예. 반갑습니다. 예. <laughs> 반갑습니다. 근데 어디 청주에서 계세요?
아니에요. 같이 온 거예요.
같이 서울,
아, 같이
<laughs>
예.
온 거예요?
네네네.
아, 그러시구나.
네.
예. 아, 진짜 이거 이 정권이 잘못 들어와가지고 이거 국력이 얼마나 낭비야 지금.
그렇습니다.
아, 예.
아,
아,
광화문에서 삼성전자역으로 이렇게 표시됐더라고요.
아,
거기 저기 지금 사무국장입니다. 네네.
아. 아유, 지금 애들 교육도 지금 엉망진창이고.
네네네. 네. 저런 거 교과서에다가 집어넣은 것들이 저것들이 써 있잖아요.
아, 그래 말이요, 그래 말이요.
네.
아유, 이게 글쎄, 이게 말이 되는 게 이게 말이 돼? 어? 수고 많어, 수고 많어.
감사합니다. 고생하십니다.
집사님 수고 많어.
아.
기가 막혀. 애들 교과서에서 이런 게 다 나와 있으니 말이요.
저희 아이 5학년인데
아, 이거 김학연에서 하는 거구나. 김학연.
어.
아.
아이, 진짜.
<laughs>
애들한테 4년만 더 정신 잘 가르치고 내 동생들 선생님하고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글쎄, 애들을, 이게 호기심이 많은 애들을 글쎄,
일이 안 나온 걸 지금 많잖아요. 동생 나오고
교과서에 이렇게 나와 있다는 거예요. 교과서에. 애들 교과서에, 이게 포르노 책이지, 이게 교과서에 이게. 아주 그냥 이렇게 그냥. 아이고. 그러니까 그 애들이 호기심이 많아가지고 다, 그런데,
불을 하나 들어갖고
잘못 나와 있으니.
서울에서 지원 나왔어요. 공성광TV. 아, 감사합니다.
이름 주소 서울 가는 것 때문에 확인한 말라고. 8월 19일.
이재수 씨 안 왔어요?
백두산의 푸른 정기 이 땅을 수호하고 한라산의 높은 기상 이별을 지켜왔네. 무궁화 꽃이 피어나도 유구한 우리 역사 두 세계를 사랑하네.
삼국통일 이루고자
동방의 아름다운 대한민국 나의 조국 만만년 역사 위에 찬란하다 우리 문화 호국백과 풍성한 금수강산 옥관학원 완전 통일 이루어 영원한 자유 평화 태극기 휘날리며 벅차게 노래 불러 자유대한 나의 조국 길이 빛내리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부정선거, 선거, 4.15 선거가 부정이었기 때문에 이것을 규탄하고 또 잘못된 것을 알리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청주는 양말의 도시, 교육의 도시, 옳은 걸 분별할 줄 알고 또 점잖지만 자신의 소신을 가지고 정말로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해 애쓴 분들이 많은 그러한 유서 깊은 또 발전하는 도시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희는 청주가 아닌 먼 서울에서 왔습니다. 물론 여기 청주 계신 분들도 많고요. 저희 몇 명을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는 많이 아픕니다. 솔직히 그냥 아픈 정도가 아니라 괴사 상태라고도 할 수 있고 사망 직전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식물인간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알고 있는 분들이 얼마나 되는지 저희들은 궁금합니다. 많이 아픈 이유, 그리고 죽음의 위기에 처한 이유는 바로 지금 말씀드린 선거! 선거를 다들 민주주의의 꽃이라고 합니다만 꽃은 무슨 얼어 죽을 놈의 꽃입니까? 명백한 부정이 저질렀는데 수많은 시민들이 눈 감고 귀를 닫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선거가 완벽한 부정으로 부정선거라고 하는 이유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직은 모르는 분들이 많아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마 기가 막힐 겁니다. 먼저 투표지. 여러분들, 투표지는 발급기에서 순차적으로 발급이 돼야 됩니다. 하지만 정말 서로 너무나 사랑하는 만난 지 얼마 안 된 커플이나 쌍둥이 형제자매 또는 신혼부부처럼 표가 붙어 있습니다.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죠. 그거는 분명히 같은 곳에서 생산이 된 표입니다. 또 있습니다. 표의 가장자리가 마치 절삭한 것처럼 삐뚤삐뚤 사선으로 절삭이 돼서 옆에 그 칸을 제외한 여백이 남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다량으로 투표지를 인쇄한 후에 대량으로 인쇄한 후에 절삭한 흔적입니다. 맞습니까? 발급기 따위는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는 이런 그 말도 안 되는 인쇄 공장에서 만든 것이 검출이 된 것입니다. 또 투표지를 가지고 씹고 뜯고 맛보고 즐겼는지 정말로 뜯어진 그 투표지가 남양주, 구리 이런 것 등등에서 또 금천구, 서울의 금천구 시흥동에서 그리고 기타 여러 곳에서 발견됐습니다. 이것이 부정이 아니면 어떤 것이 부정입니까? 또 하나 재미있는, 아니 웃픈 사례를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부천의 부천 신중동이라는 투표소가 있습니다. 약 18,000명의 그 선거 인원이 그 이틀간 투표를 했는데 12시간 총 24시간에 걸쳐서 그 한 투표가 초로 산술했을 때 투표지 선거인 명부 확인하고 신분 확인하고 장갑 끼고 투표하고 도장 찍고 이런 마치는 과정을 1인당 4.7초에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앞뒤에 피크타임을 제외하면은 2. 몇 초라는 계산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2. 몇 초에 들어가서 딱 투표소 뭐 초등학교 뭐 그거는 제외하더라도 일단 투표소 안에 들어가서 하실 수 있는 분 한번 손 들어 보십시오. 4.7초가 아니라 30초, 47초에도 하기 힘듭니다. 요즘 말로는 우사인 볼트 할아버지, 여러분들 조금 나이가 있으시면 벤 존슨, 칼 루이스 할아버지도 이거는 죽었다 깨어나도 그렇게 투표할 수 없습니다. 맞습니까? 또 분류기 이런 것들 그 전산 조작이 얼마나 많은지 알고 있습니까? 원래는 사전투표 그 분류기에는 절대로 CPU가 장착되면 안 됩니다. 하지만 우리의 조사 결과 CPU 심지어 CPU 칩이 두 개가 들어간 쉽게 말해서 머리가 있기 때문에 기록을 저장할 수 있는 그 CPU 장치가 돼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국제법상으로도 완벽한 위반이며 부정선거를 명백하게 들어주는 그러한 증거입니다. 이에 그 부정선거임을 증명할 수 있는 것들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관심 있게 선거, 공명선거, 그리고 부정선거 이런 키워드들로 한번 유튜브에서 쳐보십시오. 가까운 곳에 뭐 우리 하면 되겠지, 일산TV, 공성감TV 이런 것들을 한번 검색해 보십시오. 초등학생이 봐도 알 수 있는 명백한 부정선거가 여러분이 살고 계신 청주와 이 땅 핏값으로 만들어진 여러 우리 선현들이 피로 이뤄낸 자유민주 대한민국에서 이뤄졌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말이 됩니까? 절대로 말이 안 됩니다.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4.15 부정선거는 한 점의 의혹 없이 낱낱이 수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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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도 많고 탈도 많고 모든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 얘기한 사전 관외 그리고 관내 선거, 사전 선거는 무조건 폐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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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이곳은 청주 시민 여러분, 정말 선한 분들 그리고 선량한 시민들, 자유를 사랑하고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그리고 국민이 주인인 여러분들의 나라입니다. 여러분들의 시입니다. 그리고 상당, 흥덕, 모든 청주가 자유 대한민국의 땅인 것입니다. 부정선거와 여러분들은 절대로 어울리지 않습니다. 맞습니까? 선거 관리위원회는 청주를 정말 소중한 자유 대한민국의 청주로 돌려놓아라. 너희들이 한 짓을 실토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하고 싶었던 얘기가 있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 직원분들, 특별히 신앙을 가진 분들, 저도 신앙이 있기 때문에 하는 말입니다. 부탁, 이 중에 단 한 명이라도 자백하십시오. 당신들이 찜찜한 상태에서 침묵하고 교회 가고 성당 가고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당신들 솔직히 알고 있지 않아요? 양심 고백하세요. 여기서 우리가 시간들을 주는 것입니다. 당신들이 돌아올 시간을 주는 것이니, 특별히 아까 이 이야기한 종교를 갖고 있거나 자기 신앙 양심에 찔리는 사람들은 반드시 양심 고백을 통해서 자백하고 신에게 회개하고, 그리고 그 다음 순서가 뭡니까? 자백하는 겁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겁니다. 낱낱이 있었던 일들을 고백하기 바랍니다. 반드시 자백해서 당신들이 할 일은, 마지막 해야 될 한 가지 일은, 꼭 해야 될 일은 바로 그것입니다. 청주 시민 여러분, 이곳에 아직도 많은 인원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누구만의 일들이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어르신들이 많이 있죠. 어르신분들 존경합니다. 누군가는 얘기합니다. 부정선거에 태극기를 이용하지 마라. 무슨 개소리입니까? 여기서 태극기를 들지 않으면 어디 가서 태극기 들 겁니까, 여러분들이?
맞습니다.
술집에서 좌파 친구, 바보 같은 좌파들, 중도 친구들 이런 데 있는 데서 태극기 들 겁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태극기를 예쁜 모양으로 만들든 어떻게 하든 여기서 태극기를 드는 것이며, 그리고 우리 여기 어른분들께 반드시 감사합시다. 어른들이 사실 우리보다 살아야 될 날들이 그냥 객관적으로 해요. 뭐 누가 먼저 갈 수도 있겠지만 객관적인 그 자연의 법칙으로는 어른들이 사신 날들이 더 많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이 나라는 여전히 어른들이 지키고 있습니다. 청주의 젊은 분들 30대, 40대, 그리고 자기가 젊다고 자랑만 하고 다니는 50대 초반 뭐 동안이나 있다고 소리하지 마시고 젊었으면 나와서 우리 어른들의 일을 대신하고, 이제는 대한민국이 누가 지켜야 됩니까? 우리가 살 날이 더 많지 않습니까? 30대는 70년 남았고 40대는 60년 남았습니다. 평균 수명이 길어져서 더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어른들의 부담을 지워주시고 제발 많은 분들이 나와서 우리가 해야 될 일, 자유 대한민국의 수호, 그리고 부정선거의 의혹을 밝히는 일들, 그것들을 반드시 나와서 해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청주시 상당 사거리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와서 외쳐주시고 저희와 뜻을 같이 해주시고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 부정선거는 아니라고 이 사실을 알고서 부정할 사람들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부정선거를 모르는 사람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들.